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자, 다시 힘차게 반등을 이렇게 밀어 올려주면서 우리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한숨 돌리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아니, 오십 년 계약이니 뭐 나라 팔아먹는 계약이니 이런 악재성 기사들이 쏟아질 때 여러분 굉장히 흔들리셨을 텐데 이제 다시 이렇게 상승해주는 주가를 보고 있자라면 안심하고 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과연 이 상승이 전부일까요? 자, 주가가 오를 때는요, 뭐 너도 나도 지금이 기회다라고 외치곤 하죠. 그런데 진짜 주식으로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시장에 당하지 않으려면요, 이렇게 주가가 오를 때 과연 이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까, 과연 이 상승이 지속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마냥 환호만 한다거나 이 순간을요, 그냥 아무런 준비 없이 지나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 이 진짜 흐름을 좀 읽어내고요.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다음 전략을 우리가 준비해야 될 때다라는 겁니다. 자, 이 상승세가 끝난 뒤에 우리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또다시 이렇게 흔들리는 시장 앞에서 길을 잃게 될지도 모를 텐데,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잘 오신 겁니다. 자, 잘 들으세요. 자, 뉴스에서 떠드는 오십 년 계약, 이 계약의 논란, 자, 핵심부터요, 우리가 다시 한번 파헤쳐 봐야 되겠는데, 자, 여러분 지금 열받으시더라도 잘 들으세요. 자, 겉으로 드러난 불공정한 내용들 이렇죠. 자, 원전 한 기당 웨스팅하우스에 약 구억 달러, 그러니까 일조 원, 일조 원 규모의 일감을 줘야 된다라는 거였죠. 일조 원 규모의 일감, 그리고 기술 사용료로 자, 한 기당 이천사백억 원을 무조건 지불해야 된다라는 거였죠. 이천사백억 원 로열티. 자, 그 다음은 뭐였습니까? 이 유럽, 뭐 미국 같은 핵심 시장 진출권은 이 웨스팅하우스한테 다 떠넘겨야 된다라는 거였죠. 이 핵심 시장의 진출을 제한한다라는 거. 자, 이렇게 듣기만 해도 굉장히 불편하고 불공정해 보이는 계약이었는데, 근데요, 이 내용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작년 팔월에도 나왔었죠. 그 전에서도 나왔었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나와줬었는데 이미 알려진 내용인데 도대체 왜 하필 이때 이렇게까지 주가가 급락을 했을까? 자, 이거요, 최초 보도가 어딘지 아십니까? 자, 물론 우리 대내외적으로 여러 가지 얽힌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바로 이 세력들의 마지막 개미털기 아니었나, 이거인 거예요. 자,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다가 갑자기 밑으로 깨고 내려가니까 우리 공포에 질려버린 우리 개인 투자자들, 자, 신용과 담보대출, 이 물량들 다 던져버린 거죠. 주식이 빠지면서 담보 부족이 발생하고 반대 매매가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도 많았고, 자, 이 이렇게 털린 물량은 누가 받았습니까?
자, 기관과 외국인이 받았다라는 거죠. 개미만 털렸다라는 겁니다. 오죽했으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악재 기사들을 쏟아내던 이 뉴스 기사에서도 개미만 털렸다라는 기사를 내버릴 정도로 이렇게 억울하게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 갔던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번에 이거, 이번 급락이요, 이거 한 번으로 끝나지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주식은 어차피 우리 흔들면서 가는 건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제 이런 악순환을 좀 끊어내고 시장의 흐름을 좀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무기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릴 건데, 과거에도요, 이런 악재를 기회로 삼아서 이런 상황을 역으로 이용해서 수익을 냈던 그런 사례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우리 무기를 딱 장착하고 제대로 된 뉴스를 읽어내고 휘둘리지 말고 개인들한테 유리한 우리 매매 타이밍, 거기에 비중 조절만 잘해도요, 이렇게 뺏기지 않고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게 지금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증명된 바가 있죠. 자, 지금 혼자서는요, 이 극악무도한 시장을 이긴다라는 게 쉽지가 않죠. 특히 이런 거 어려우신 분들 있죠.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 이게요, 끝이 아니다라는 거고, 다음 급락에서 우리가 물량을 뺏기지 않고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로, 기회로 잡으려면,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따가 약속 시간에 비가 올 거다라는 걸 우리 미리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 되겠죠. 자, 제가 밤새 준비한 리포트, 여기에 이번 주 주요 일정, 그리고 세력들의 가격표, 그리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핵심 재료에 대한 그 값어치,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적용해서 매매 전략 그리고 대응 시나리오 아주 명쾌하게 담아냈습니다. 여러분, 이거 증권사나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그런 리포트가 아니고요. 우리 초보 투자자분들도 한눈에 딱 봐도 알아볼 수 있게 제가 정리하느라고요, 정말 많이 애를 썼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자, 여러분 이거 혹시 아십니까? 여의도에서는요, 이 순환표와 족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백 퍼센트 이대로 가지는 않는데 이게요, 얼추 이대로 가더라 라는 거예요. 자, 우리도 이런 무기가 있다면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큰 힘이 되겠죠. 제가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긴급 신호 그리고 가짜뉴스 팩트체크, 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이런 도움 나는 꼭 받아야겠다 하시는 분들, 자, 어렵지 않습니다. 개인정보 적거나 뭐 결제하거나 이런 복잡한 거 전혀 없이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라면 누구나 공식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먼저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정보 알려드리고 애를 쓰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이 영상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고 구독도 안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 되겠죠.
이참에 영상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응원의 댓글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좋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도움받는 방법 제가 잠시 후에 이렇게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이 영상 뒷부분에서 확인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급하신 분들은 영상 이렇게 뒤로 넘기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게 진짜 핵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언론에서는 불공정 계약이라고 난리 난리 났지만 일부 전문가들은요, 결국엔 이런 계약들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한국 원전 산업의 전환점이 될 수밖에 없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번 합의로 인해서 웨스팅하우스와의 지식재산권 분쟁이 어떻게 됐습니까? 일단 일단락이 됐죠. 앞으로 해외 원전 수주전에서 불필요하게 법적 리스크 이런 거에 발목을 잡힐 일이 줄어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묵은 갈등의 종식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한수원에서 미국 시장에 독자 진출이 어려운 만큼 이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작법인 조인트 벤처 설립을 통해서 이 우회로를 확보하고 신규 원전 프로젝트에 참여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오늘이죠. 이십오일 한수원 사장이 방미를 같이 하면서 이 같은 방안을 논의를 하게 될 텐데 이 부분을 우리가 절대로 놓쳐선 안 되겠죠. 이런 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특히나 어딥니까? 미국은 지금 심각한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다라는 게 현실이고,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증가로 인해서 전력 소비량이요 감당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빌 게이츠 같은 빅테크 씨이오들도 에이아이 시대야 전력난을 예측을 이미 예전부터 했고 이 에스엠알에 막대한 돈을 쏟아붓고 있다라는 거죠. 테라파워를 세워가지고 구억 달러를 여러분 유치를 했고, 샘 알트만 같은 경우는 오클로를 통해서 육억 달러를 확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미국은요, 이제 국내에서, 미국 내에서 공급망이 완전히 무너져가지고 뭐 웨스팅하우스 뭐 이름만 그럴싸하지 얘네들 뭐 건설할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결국 원전을 가장 잘 짓는 나라 어딥니까, 여러분? 한국이 파트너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죠? 특히 미국으로 가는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뭐 체코나 그 전에 그런 대형 원전과는 다르게 불평등한 조건이 적용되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이런 시각이 지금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 자, 여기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가 바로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이렇게 미국 에스엠알 회사들하고 이미 협력을 하고 에스엠알 파운드리 사업을 구상 중이죠. 최근에 두산 같은 경우는 지금 어때요? 이 로보틱스 지분을 담보로 해서 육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식탄을 확보를 했는데 이게 에스엠알 관련 엠앤에이를 준비한 것이 아닌가라는 얘기가 돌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게 이 조인트 벤처스 웨스팅하우스와의 합작법인 설립하겠다. 자, 이게요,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죠? 당장은요, 이게 호재로 나올 수가 있지만 조만간 한 번 아니요, 그 이상이 될 거예요. 아마 악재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다시 한번 괴롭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식은 어떻습니까? 어쨌든 조정을 받고 가야 되는데 이번 급락에서 확실하게 신용 물량이 털어내고 외국인들이 저가 매수를 했죠. 이렇게 급등락이 계속 반복이 될 텐데, 자, 보세요. 중요한 지표들과 이평선이 수렴을 하면서 조만간 엄청나게 큰 변동성이 나타날 겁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데, 호재가 나왔을 때 그냥 무작정 따라가지 말고 오히려 각자 상황에 맞게 이럴 때 비중 조절을 좀 해가면서 줄이는 전략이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반대로 악재가 나왔을 때 그때가 바로 이 시장이 주는 기회, 절호의 기회, 저점 매수 타이밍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 개인 투자자 혼자서 이 날카로운 시장에서 이기는 게 어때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긴급 신호, 그리고 전략 리포트, 여러분들한테 유리한 매매 타이밍, 거기에 따른 왜 그런지 핵심 근거 자료까지, 왜냐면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지에 대한 기술적인 분석 자료가 같이 받쳐주면 우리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되겠죠. 이런 모든 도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헷갈릴 필요가 없이, 게다가 지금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일정들이 준비되어 있죠. 이거 미리미리 알고 대응 전략을 짜놓으면 우리 남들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가져갈 거다라는 거죠. 자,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 자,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공일공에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 문자로요, 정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런 공식적인 혜택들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시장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 게다가 말씀드렸죠. 이번에 일정들이 또 워낙 중요한 일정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뺏기지 않는 매매, 잃지 않는 매매, 이걸로 수익을 꽉 움켜쥐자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요, 여러분 요새 고민 중인 종목들 있을 수 있죠. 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고민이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종목 거기에 대해 우리 고민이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 여기 번호로 고민 중인 종목명, 뭐 섹터명도 좋고요. 그 부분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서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그리고 다음 리포트에서 성심성의껏 해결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도움받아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또 다른 선물, 선물을 준비했는데 기관과 외국인이 이미 다음 단계를 준비하면서 아주 조용히 매집 중인 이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수백 퍼센트 급등했던 종목들, 그 종목들의 초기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를 포착했고 심지어 연말까지 네 배, 여덟 배 이상 상승할 수가 있는 일론 머스크의 선물이라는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이 종목 리스트 요약본 제가 이거요, 여러분 딱 열 분께만 선착순으로 먼저 보내드릴 텐데, 자, 이 요약본 내가 먼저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시간 없습니다. 여러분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요, 문자로 급등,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열 분께만 이 요약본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변하고 있고 기관과 외국인은 이미 다음 단계를 종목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우리가 개인들의 그런 심리적 약점 이런 거에 당하지 말고 우리도 큰 손처럼 수익을 하는 그런 매매를 해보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장에서 이런 기회를 좀 확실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귀찮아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지금 영상 보시는 순간 신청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댓글란에다가 신청이라고 신청했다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